저는 약간 어른들이 해서 엉망진창이었잖아요. <laughs> 그럼 정말 그렇게 해서 당당한가? <laughs> 지금의 정치의 모습이.
대한민국이 역사적으로 청소년들이 일궈온 민주주의 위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일제강점기 때 3.1운동부터 시작해서 4.19 혁명, 광주민주화운동, 6월 항쟁, 촛불 집회까지도 이렇게 청소년들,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주도를 하거나 굉장히 많은 참여를 하거나 해왔는데 항상 막 학교에서 우르르 학생들이 몰려 나오고 이런 식으로 뭔가 혁명이 일어나고 세상이 변해왔으니까 그러한 걸 경험적으로 두려워하시는 게 아닌가. <laughs>
정치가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반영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당연히 여러 사람들이 그 권리를 가져야 되고 청소년도 포함되는 건데, 다른 나라에서 젊은 뭐 몇 세가 뭐가 나왔다 하면 좋아하고 그러는데, 그럼 그 사람들은 그것도 안 좋게 볼 건지 되게 궁금해요. 점점 젊은 정치인들이 나오고 이런 연령이 하향되고 모두가 좀 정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변화되는 게 지금 세계적인 뭔가 추세고 그게 맞는 방향인데, 언제까지 어른들끼리만 하고 싶어 할지 궁금합니다.
뭘 상상하실까? 약간 그런 게 궁금해요. 그 정치판이라고 떠올릴 때 교사에 의해서 굉장히 선동당할 것, 정치판이라는 그 그림에서 그 그림이 좀 되게 확 꽂히실 거로 생각하는데, 오히려 청소년 참정권이나 이런 것에서 제기하고자 하는 거는 뭐 누군가 다 정해진 걸 청소년들은 들어야만 한다라는 지금의 이 시스템이 보통 말하는 선동이랑은 과연 뭐가 다른가.
정치판이 됐으면 좋겠네요. 좀 더 뭔가 제대로 된 교육이 이루어지고 학생들이 좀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고 인권 침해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고 뭔가 중요한 것들이 이루어지려면 관심을 많이 가지고 목소리를 내야 변하잖아요.
자유롭게 뭔가 후보나 정당에 대해서 토론을 할 수 있고 선거에 관련된 교육이나 그런 게 되게 일상 속에 스며들어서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정치판이라고 했을 때 선거 연령 한 살 하향하는 것만으로는 그런 정치판이 될 수 없다.
맨날 교사 말 안 듣는다고 뭐라 하면서 <laughs> 이럴 때만 선동당한대.
저도 그 생각.
<laughs> 이럴 때만 교사 말 잘 듣는데 맨날 교사 말 안 듣는다고 뭐 교권 침해 어쩌고 뭐.
선동이라고 할 때 이제 사람들이 떠올리는 장면도 선생님은 막 어떤 정치적 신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학생들은 되게 침묵하고 듣고 있고, 근데 물론 그렇게 해서 선동당하는 <laughs> 학생도 있지만 반감을 갖는 학생이 훨씬 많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문제는 선생님 너무 편향되게 얘기하고 계세요, 내지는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근거가 뭡니까? 라고 얘기할 발언권이 없는 거예요, 학생들한테. 교사들한테 얘기해 라고 하지만 생활기록부라든지 자신의 발언으로 인한 불이익에 대한 압박감이 굉장히 커서 이게 어쨌든 건전한 토론으로 하기 어려운,
다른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곳이 있는데 뭐 학교에서 영향을 받는 만큼 다른 곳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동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 우리한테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준 적이 잘 없잖아요. 그런 연습을 시킨 적도 없고, 가짜뉴스를 봤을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런 미디어 literacy 교육도 해준 것도 아니면서 단순히 선동 당할 테니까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건 무책임한 것 같아요.
요새 언론들에서 청소년들이 뭐 정치 관련한 거 어디서 보냐고, 유튜브로 보냐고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즘 유튜브 가짜뉴스 때문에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의문스러운 게 청소년들이 유튜브를 하면 보통 정치 관련한 <laughs> 이런 거를 안 보는 것 같거든요. 보나요?
아니요, 잘 안 봐요.
그죠? 그냥 뭐 먹방 뭐 이런 거 보죠. 네, 유튜브로는 유희목적인 것 같습니다.
자꾸 뭐 유튜브에서 많이 보냐 이런 것도 50대들이 유튜브에 빠져있기 때문에 뭐 알릴레오 보는 사람 아니면 홍 뭐 보는 사람, 근데 우리 어린 애들이 이런 거 보면 어떡하지? 막 자기들 <laughs> 걱정을 학생들 ASMR 듣고 그러는데
학생들이 혼란스러워질 거다, 학교가 뭐 혼란스러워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뭐 그렇게 전혀 혼란스럽지 않거든요. 그래서 혼란스러운 거는 학생들이 아니라 만 18세 새로운 유권자들이 아니라 저희들을 매료시킬 만한 어떠한 전략도 준비하지 못한 그분들이 아니실까. 득표 수단이라도 되면 좋겠네요. <laughs> 득표 수단이라도 돼야 어쨌거나 뭔가 저희를 매료시킬 만한 어떤 척이라도 할 거 아니에요. 뭐
사실 뭐 비청소년도 이 제한에서 자유롭지 않다. 근데 오히려 그렇다면 피선거권 얘기를 해야죠. 득표수단이 되는 게 청소년들한테 문제다. 그러면 청소년들이 스스로 자기 정치를 만들어 갈 수 있게 지금 정당활동도 할 수 없고 피선거권으로 본인이 정치인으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투표수단으로 이용을 한다고 쳐도 저희가 막 그렇게 이용을 당하는 존재가 아닌데
우리가 그렇게 쉽게 수단이 되어주지 않아요.
그런 거죠.
너무 청소년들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르는데 이제서야 선거권 가지니까 궁금해하잖아요. 그 전에 궁금해하지도 않았다고요. 근데 이런 게 효과라고 봐요. 득표수단의 효과. <laughs> 배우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청소년들한테. 청소년들이 그냥 공부를 해야 되는 주제, 자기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청소년이 아니라 현재 자기 옆에 있는 청소년들이 어떤 고민을 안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어떻게 정책화하는가가 정치인의 임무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청소년들이 정말 살기 힘들어요.
이번 계기로 청소년들의 삶 자체가 더 얘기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과연 이 사회가 청소년들을 어느 정도의 득표, 유권자를 존중하는지가 저는 사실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도대체 어느 정당이 학교까지 올까. 저는 약간 이런 것들이 많은 허용이 돼도 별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러면서 오히려 청소년 선거권의 의미가 뭔지 이 사회가 다시 배우는 기회가 될 거다.
어른들이 준 게 아니라 수십 년간 청소년 인권 운동이 싸워서 투쟁해서 얻은 결과다. 우리가 쟁취해낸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평소에 좀 마음에 안 들고 불만이었던 점들을 생각을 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되게 불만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그 불만이 뭔가 문제 제기로 이어지지 않는 상황이 너무 많아요.
학생들이 가장 하는 말이 그냥 아, 정해진 대로 따라야 되잖아요. 저희는 관심 가져봤자 세상 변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되게 제가 무력했거든요.
이게 얘기해서 바뀔까 하고 얘기하지 않는 부분들이 되게 많고 학교 내에서 뭐 교실 내에서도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바꿀 수 있는 작은 기회가 있다.
아주 최소한의 힘이지만 여러분이 적어도 정말 아니다 싶은 정치인은 다 계속 정치를 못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적어도 교육이나 어쨌든 사회에 대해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야만 하는 그런 시대가 됐다.